눌러.
팔 세 영어 학습 어떻게 시작할지 고민이었어요. 영어는 재밌는 거라는 걸 먼저 알려주고 싶었거든요. 어쩌면 평생 함께할 영어니깐요. 링고애니 영어 첫걸음 패키지는 영어 전문가가 만들어 파닉스부터 리딩까지 한 번에 공부가 가능한 학습 어플입니다. 제가 선택한 가장 큰 이유는
시작.
Why are you
컨텐츠가 애니메이션 동화로 이루어져 있다는 점이에요.
my dog?
귀여운 만화 캐릭터와 재미난 색감이 어른인 저도 자꾸 보게 만들거든요.
Have you seen my dog? Is this your dog?
어떻게 하는 거야?
이번에 파닉스 리딩이 리뉴얼되어서 보다 탄탄하고 완벽한 학습이 가능해요.
Deer.
영어 말놀이 따라쓰기 워크북이 있어 학습을 추가로 할 수 있습니다. 연필로 직접 써보는 훈련 정말 중요하거든요. 워크북에서 큐알코드 스캔하면 바로 동화 시청도 가능해요.
Story.
링고애니 영어 첫걸음 패키지는 영국 영어와 미국 영어 선택이 가능해요.
I am a cop, a police officer. What are you doing, Frog? I am eating a fruit with a fork.
또 출석, 사용시간 체크 기능도 있어요.
Where are Red
영어가 낯설어 거부감이 있던 아이인데 링고애니는 집중하며 끝까지 보더라고요.
Red Hen has a cozy nest on the farm.
제대로 영어가 안 들릴 텐데 내용을 이해해서 제게 이야기도 해주고요.
Out of my ten eggs,
맛있겠다. <laughs>
three, four, five, six, seven.
Four, five, six.
No! Where are my other three eggs?
아홉 마리 있었는데.
아이가 둘이라 영어 학원비는 엄두가 안 나고 안 하자니 불안했었는데요. 링고애니 영어 첫걸음을 만나 안심입니다. 현재 리뉴얼 이벤트로 할인가에 구매할 수 있고 앱 다운하면 A부터 C까지 무료 체험을 할 수 있어요. 한번 구매하면 평생 쓸 수 있어 가성비갑 영어 학습입니다.
응. Egg. 이제.
한번 써보시고 결정해보세요.
응.
Can you help me look for them?
다가올 휴가길에 아이들 보여줘도 너무 좋아하겠어요.
Hop on my head and let's find them together. Pelican, do you
영어 전문가가 만들어 전문적인 영어 공부 어플, 과학적으로 증명된 체계적인 커리큘럼이에요. 여덟 살 영어학습 링고애니 영어 첫걸음 패키지.